안녕하세요. 영아나의 책라디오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형적 사고, 럭키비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아이돌 그룹 아이브의 멤버 장원영의 이름을 딴 밈인데요. 불리는 그대로 장원영의 초긍정적인 사고방식에서 비롯된 원영이처럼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라는 뜻이 담겨 있는데요. 요즘 주변이 온통 이 밈으로 가득 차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또 얼마 전에 파리올림픽 사격 은메달리스트인 김예지 선수의 쿨하면서도 긍정적인 인터뷰 답변이 화제가 된 적이 있잖아요. 0점을 쐈다고 해서 세상이 무너지는 건 아니다. 올림픽이 중요하긴 하지만 인생의 전부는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울 일인가 싶다. 저도 이 인터뷰를 보면서 와, 역시 국가대표는 다르다. 저렇게 강하고 긍정적인 멘탈 너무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사실 걱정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 불안하거나 부정적인 것까진 아닌데 예상치 못하는 일이 발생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고 또 그에 대한 두려움이 크다 보니까 바로 긍정적인 생각과 태도로 그 일을 대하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예상치 못한 일이 닥치거나 새로운 일을 해야 하는 순간이 오면 걱정과 두려움이 마음을 완전히 잠식해버리기 전에 일부러라도 좀 좋은 생각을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예를 들자면 갑자기 해야 되는 일이 한꺼번에 몰릴 때, 와, 게으른 나를 이렇게 부지런하게 만들어주는구나. 혼자서는 절대 먼저 움직이지 않는 나를 이렇게라도 움직이게 해주니 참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오늘 소개해드릴 책도 이러한 긍정적인 생각을 하기를 위한 저의 노력 중 하나입니다. 영아나의 책라디오 59번째 책, 긍정의 말들입니다. 아마 유유출판사의 책을 읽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요. 유유출판사는 하는 법 시리즈, 공부 시리즈, 말들 시리즈 등 일관성 있고 재미있는 기획으로 두터운 마니아층을 가지고 있는 출판사죠.
이 책은 말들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저자인 박산호 작가는 20년 가까이 스릴러 소설, 에세이, 그래픽 노블 등의 책을 100권 가깝게 번역해온 번역가입니다. 게다가 에세이, 소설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글을 쓰고 있기도 하죠. 이 책에는 이렇게 문장 1부터 문장 100까지 긍정적인 사고를 하도록 마음에 새길 만한 100개의 말들과 함께 비관적이었던 저자가 차차 마음가짐을 바꾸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며 살아가게 된 자전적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워낙 겁도 많고 걱정도 많은 저인지라 책을 읽으면서 정말 공감도 많이 했고요. 이렇게 저자 같은 능력 있는 베테랑 번역가도 나랑 비슷한 고민과 걱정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에 위안을 얻기도 했습니다. 그럼 제가 공감하며 읽었던 이야기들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들어보실까요? 어렸을 때 나는 강한 사람이 되고 싶었다. 그래서 가장 닮고 싶었던 TV 애니메이션 주인공은 수다쟁이 빨간머리 앤도 아니고 외로워도 슬퍼도 울지 않는 캔디도 아니고 긴 금발을 휘날리던 은하철도 999의 메텔도 아니었다. 나는 로봇 태권브이가 되고 싶었다. 무적의 사나이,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결국 승리하고야 마는 사나이. 어린 내가 숭배한 대상이 태권브이로 상징되는 힘, 극기, 절제, 통제력이었음을 긴 시간이 흐른 뒤에야 알았다. 그때는 그저 낮에는 다정한 아빠가 밤이 되면 시끄러운 술주정뱅이로 변신하는 게 싫었고 홀로 두 딸을 키우는 엄마가 가끔 눈물을 보이는 모습이 불편했다. 어른이 왜 저래? 어른은 울면 안 되지. 어른이 흔들리면 아이의 세상엔 지진이 일어난단 말이야. 나는 저런 어른은 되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그러던 내가 로봇 태권브이 같은 사람이 됐음을 깨닫고 퍼뜩 놀란 순간이 있다. 39에서 40으로 넘어갈 즈음이었다. 나는 외로워도 슬퍼도 괴로워도 울지 않고 턱관절이 너덜너덜해지도록 어금니에 힘을 준 채 사는 건 그저 버티는 거라고 믿어왔다. 그러다 고통의 임계점을 넘었을 때 비로소 깨달았다. 10년에 걸친 결혼 생활이 실패했다는 걸, 내가 불행하다는 걸, 더 이상 참고 버티는 게 무의미하다는 걸, 그 껄끄러운 현실을 직시한 순간이 내 인생에서 가장 강해진 순간이었다.
진정한 강함이란 고통을 긍정하고 고통에 yes라고 말하며 받아들이는 능력이다. 겉으로 보기엔 한없이 무심해 보이는 사람들도 그런 강인함을 품고 살아간다. 나쓰메 소세키가 말하는 마음속에선 슬픈 소리가 울려도 겉으로는 천하태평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그렇듯 말이다. 걱정은 자객처럼 은밀하고 신속하게 내 마음에 침입한다. 솜씨 좋은 자객의 기술이 현란하듯 걱정의 기술 또한 현란하고 공격 범위는 거대하다. 왼쪽 눈에 망막이 찢어진 후 번역일을 줄여야겠다고 생각했다. 앞으로 번역일은 많이 하기 힘들겠다고 공공연하게 떠들어대기까지 했다. 그렇게 동네방네 소문낸 주제에 막상 일이 끊기자 걱정이 쳐들어왔다. 나는 밤잠을 못 이루며 전전긍긍했다. 아직 대안도 없는데 벌써 밥줄이 끊기면 어떡하냔 말이야. 하긴 눈이 아픈 번역가에게 일을 줄 대범한 출판사가 어디 있겠어. 밤마다 불판에 놓인 자반고등어처럼 끝도 없이 뒤척였다. 좀 더 적극적으로 대안을 찾기 위해 한동안 저만치 미뤄둔 책을 무더기로 읽어댔다. 에세이 원고 소재로, 영국 취재를 위한 사전조사로, 강연에 대비할 자료로. 결국 눈만 더 나빠진 채 방바닥에 대자로 누워 이런저런 걱정만 축구공처럼 굴려댔다. 그렇게 한 주가 지나자 온몸에 이상신호가 울리기 시작했다. 병원에 가니 당장 쉬어야 한다는 진단이 나왔다. 집으로 돌아오면서 생각했다. 닥치지도 않은 불행을 부지런히 상상하느라 이미 지쳐버렸구나. 걱정 없는 인생은 없어도 걱정이 잠식한 일상을 지고 갈 장사도 없는데. 걱정보다 무서운 건 걱정을 걱정하는 마음이었다. 오랫동안 에버노트란 메모 앱을 써왔다. 언제부턴가 무료에서 유료로 전환되고 구독료가 슬금슬금 올랐지만 쌓아둔 자료가 너무 방대해서 이사할 엄두가 나지 않았다. 이사란 오프라인에서 산더미처럼 쌓인 짐을 옮기는 일만 뜻하는 줄 알았는데 어느새 온라인에도 내 인생이 이토록 쌓이게 될 줄이야.
그렇게 내 게으름의 속도에 맞춰 온라인 공간에 쌓아둔 자료는 늘어만 갔다. 그러다 이메일로 온 통보에 정신이 번쩍 들었다. 이제부터 연 10만 원이 넘는 구독료를 물리겠다고. 오프라인 창고도 아니고 온라인 창고에 그만한 돈을 쓸 순 없었다. 부랴부랴 폭풍 검색과 추천을 받아 새 메모 앱을 정하고 조금씩 자료를 옮기다가 오래전에 읽었던 왈칵 마음이 쏟아지는 날이란 책에서 발췌한 구절을 봤다. 날짜를 보니 2018년 8월. 그때 나는 아직 인생이 나를 위해 무서운 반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미처 모른 채 언제까지나 평화로운 나날이 이어질 줄 알았다. 그때 총천연색으로 필사한 문장들 가운데 유독 이 문장이 눈에 들어왔다. 별일 없이 살아간다는 것. 괜찮지 않은 날에도 아무렇지 않게 밥을 먹고 청소기를 돌리고 일을 하며 살아내려면 때로는 슈퍼맨만큼 초인적인 에너지를 발휘해야만 한다는 걸 이제 알기 때문이다. 천길 낭떠러지에 서서 한 발짝만 허공으로 옮기면 이 괴로움이 다 끝나버릴 것 같을 때 그 발을 들지 않고 내일로 나아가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대단한 일을 하고 있다. 몇 년 전부터 친구들끼리 모이면 피부 관리에 대한 정보가 은밀하게 오고 갔다. 누가 얼굴에 뭘 하느라 몇백이 들어갔다더라. 시술 받고 나서 웃지도 못했다더라. 걔 돈 없다고 하더니 그건 또 어떻게 받았대? 누가 물어보면 다른 돈은 없어도 그런 돈은 만들어야지 라는 대답이 나왔고 다들 엄숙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얼마 전 골밀도 검사를 받았다. 병원에선 내가 3년 전에 같은 검사를 받았다고 알려줬고 불길한 예감은 틀리지 않아 골다공증 진단을 받았다. 이제 막 50대에 들어섰는데 골다공증이라니. 난 아직 그럴 나이가 아닌데 이건 공정하지 않아. 인생이 왜 나에게만 이렇게 못되게 구는 거야. 그러다 인간이 태어난 것은 시들기 위해서라는 시구를 만났다. 뭔가 부드러운 것이 마음을 쓱 쓰다듬고 지나간 느낌이 들었다.
억울하다, 분하다. 나는 이런 일을 당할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인생의 종주먹을 들이대고 싶은 사람이 나 하나뿐이겠는가. 고작 쉰인 나에게 왜 이러냐고 항의하고 싶지만 쉰이 되기도 전에 세상을 떠난 사람도 많다. 세상을 가득 채운 무수한 고통 속에서 늙기 싫다는 나의 고통은 사소해 보인다. 젊어 보이려고 피부 시술을 고민하는 것도, 조금 이르게 닥친 듯한 질병의 기운들을 한사코 외면하는 것도 제대로 사는 건 아닌 것 같다. 인간은 나고 자라 서서히 시들다가 마른 잎이 떨어지듯 흙으로 간다. 누구도 피할 수 없고 피해서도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자 서러움의 농도가 옅어지면서 시끄럽던 마음이 고요해졌다. 세 번째로 출간된 에세이가 폭망하면서 내 마음은 싸구려 양은 냄비처럼 우그러졌다. 야심만만하게 써서 투고한 두 번째 장편 소설도 거절당하는 바람에 자존감이 비스킷처럼 바사삭 부서진 지 오래였다. 그럼에도 잃어버린 사랑은 새로운 사랑으로 치유한다는 노래 가사처럼 편집자의 날카로운 비판에 베인 마음은 내 글을 열렬히 응원하는 또 다른 편집자 덕분에 조금씩 아물어갔다. 덕분에 집 앞 카페들을 전전하며 매일 썼다. 개연성이 없어도 묘사가 진부해도 등장인물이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지껄여도 어쨌든 썼다. 그렇게 매일 글쓰기라는 소박하고도 원대한 목표를 달성하면 뭔가 조금 뿌듯했다. 오늘 쓴 글이 걸작은 아니지만 일단 나와 한 약속을 지켰으니까. 남들이 보기엔 손톱만한 성취일지 모르지만 그것이 자꾸만 흔들리는 내 자존감을 지탱해줬다. 뭐든 하나는 하는 하루. 작가 황보름은 매일 하나씩 요리를 하며 단단한 일상을 구축했지만 나는 매일 쓰는 것으로 마음을 다잡는다. 뭐라도 하는 하루를 쌓아보기, 뭐라도 하나 해보기. 이 사소한 시도만이 거대한 무기력의 세계를 헤쳐나갈 힘을 내게 준다.
그날은 한 해의 마지막 날이었다. 나는 저녁 초대를 받아 버스를 타러 갔다. 날은 차가웠지만 정류장에 이르자마자 운 좋게 버스가 왔다. 기사 아저씨가 어서 오세요 하고 인사를 건넸다. 나도 꾸벅 인사하고 주위를 둘러보니 승객이 대여섯 명쯤 앉아 있었다. 오늘 저녁 모임이라도 없었으면 정말 우울한 연말을 보낼 뻔했다고 생각하며 창밖으로 시선을 돌렸다. 차창 밖으로 익숙한 풍경이 하나씩 스쳐갈 무렵 라디오에서 김광석의 노래가 흘러나왔다. 제목이 뭔지는 기억나지 않는다. 어쩌면 라디오가 아니었는지도 모르는 게 노래가 끝나고 이어서 김광석 노래가 또 흘러나왔으니까. 기타를 치며 낭랑한 목소리로 부르는 그의 노래에 왠지 허전한 마음을 기대고 있었는데 갑자기 노랫소리가 들렸다. 깜짝 놀라 소리의 근원을 찾아보니 기사님이 김광석 노래를 따라 부르고 있었다. 그 노랫소리는 김광석의 목소리와 제법 잘 어울렸고 두 사람의 노랫소리가 천천히 버스를 채우는 동안 승객들은 조용히 그 노래를 듣고 있었다. 이 버스를 타면 으레 기사님의 노래를 들어야 한다는 듯이, 기사님은 그 무대를 누려야 할 자격이 있다는 듯이. 그날 나는 페이스북에 올해 10가지 도전을 했는데 모두 다 실패했다고 하소연했다. 그런데 기사님의 노래를 들으며 돌이켜보니 뜻한 바는 이루지 못했어도 소소한 성취는 있었다. 나는 내가 성급했음을, 오만했음을 깨달았다. 기분 좋게 노래를 따라 부르며 느긋하게 핸들을 돌리는 기사님의 등에서 서두를 필요도 없고 반짝일 필요도 없다고, 그저 자기 자신이 되라는 버지니아 울프의 말이 떠올랐다. 운명이 아니라 내 마음이 내 인생을 지배한다는 말은 참 많이 들었다. 우울하고 지칠 때면 그런 말이 나를 콕콕 찌르는 비아냥처럼 느껴졌다. 말이야 쉽지. 매번 내 멱살을 잡고 다짜고짜 땅바닥에 맺히는 것 같은 운명을 어떻게 거스를 수 있어. 이렇게 비뚤어져 있다가 우연히 SNS에서 한 동영상을 봤다. 주인이 던져주는 공을 강아지가 신나게 쫓아다니는 영상인데 어마어마한 조회수를 보고 의아했다. 강아지가 공 쫓아다니는 게 뭐 그리 대수인가? 우리 집 강아지도 저 정도는 하는데. 그러다 영상을 찬찬히 보고 깜짝 놀랐다. 알고 보니 그 강아지는 녹내장과 백내장 때문에 두 눈이 먼 아이였다.
그러다 전에 들은 이야기가 생각났다. 인간은 사고나 질병으로 장애가 생기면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집안에 틀어박히기 마련이지만 개는 그저 현재를 힘껏 살아간다고. 그러고 보니 산책길에 자주 마주치는 갈색 푸들이 떠올랐다. 다리가 세 개밖에 없는 아이가 주인을 따라 공중공중 뛰어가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다. 다리가 세 개인 강아지, 눈이 먼 강아지. 선천적으로 뒷다리를 못 쓰지만 기구를 이용해 평생 처음 산책하게 됐을 때 기뻐하는 강아지를 보며 마음에 대해 생각해 봤다. 인간은 만물의 영장인 척하지만 마음 하나에 죽고 사는 연약한 존재이기도 하다. 요망한 마음에 휘둘려 현재를 망각하는 인간에 비해 동물은 현재에 충실하고 그래서 행복하다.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마음이 문제라는 걸 때로는 동물에게서 배운다. 엄마가 내 엄마라서 좋아. 어느 날 딸이 말했다. 평소에도 다정한 딸이지만 이 말은 좀 궁금해져서 물었다. 왜? 엄마의 어떤 면이 좋은데? 엄마는 마음이 열려 있잖아. 그래서 좋아. 생각보다 단순한 대답에 픽 웃고 말았다. 그건 내가 책을 많이 읽어서 그래. 내가 슬플 때 책이 나를 향해 손을 뻗어온다는 구절은 내가 최근에 번역한 소설에 나온 말인데 보는 순간 눈물이 났다. 그동안 책의 한 구절에 기대어 슬픔을 달랜 나날이 떠올랐기 때문이다. 막막한 일이 닥치면 사실 의지할 곳이 그리 많지 않다. 괴로운 시절이 길어질수록 더 그렇다. 가족도 언제까지나 도와줄 수 없고 친구도 지치기 마련이며 지인이라면 멀리 멀리 도망갈 것이다. 그것도 모자라 내가 궁한 처지에 빠졌다는 사실이 나를 찌르는 무기가 될 수도 있다. 자본주의 사회라는 게 그렇다. 하지만 책은 언제나 나를 품어주고 어떻게든 살 궁리를 찾게 해줬다. 무엇보다 나만 인생에 고통받는 게 아니란 사실을 명확하게 보여줬다. 내가 인터뷰한 지식 큐레이터 전병근 님도 삶이 힘들어질 때마다 앞서 살아간 철학자, 사상가들이 살아가는 어려움을 토로한 글을 읽으며 힘을 냈다고 했다.
책은 왜 그렇게 야무지게 살지 못했냐고 나를 야단치지도 모욕하지도 않고 언제나 곁을 내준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의 현현이 책이 아닐까 생각한 적도 있다. 그렇기에 인생이 막막할 때는 책을 펼쳤고 그 힘으로 살아왔다. 언젠가 다시 슬픔이 다가와도 책이 내 옆에 있어준다고 생각하면 덜 두려워진다. 산소 없이 돈 없이 사는 걸 상상할 수 없듯 나는 책 없이 사는 것도 상상할 수 없다. 작년에 건강이 너무 안 좋아져서 한동안 개인 PT를 받았다. 운동 중간중간 젊은 PT쌤과 나누는 스몰 토크가 꽤 재미있었다. 서로 가까이 살면서도 활동 영역은 너무 달랐기 때문이다. 우리는 서로가 좋아하는 카페와 식당 정보를 나누며 그 거대한 차이에 신기해했다. 좁게는 일산에 관한 이야기였지만 사실 우리는 같은 세상에 살면서도 아주 다른 세상에 존재하는 것이 아닐까. 우파는 좌파의 세상을 모르고 좌파는 우파의 세상을 모른다. 사랑이 많은 세상과 반감이 많은 세상은 천국과 지옥처럼 다르다. 나에겐 긍정과 부정의 세계가 그러했다. 우주가 내게 분배한 내 몫의 평지풍파를 어렸을 적부터 겪어온 나는 대처 메커니즘으로 긍정을 택했다. 그러지 않을 도리가 없었다. 긍정 대신 부정을 선택했다면 나는 비뚤어졌을 것이고 그 결과 지금보다 더 낮은 곳으로 추락했을 것이며 지금 내가 바라보는 세상을 바라보지 못했을 것이다. 긍정의 시선이 아니었다면 사채이자처럼 꼬박꼬박 찾아오는 위기를 넘기지 못하고 무너졌을 것이고 작가가 되지도 못했을 것이다. 누군가 인생에는 한다와 하지 않는다라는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다고 했는데 인생을 바라보는 렌즈는 크게 긍정과 부정이 있다고 생각한다. 내가 긍정이란 렌즈를 택한 이유는 그 편이 훨씬 더 크고 너른 세상을 볼 수 있어서다. 세상을 부정할 때 갈 수 있는 길은 거의 없지만 세상을 긍정하면 어떻게든 길을 찾아내니까. 딸이 내게 붙여준 긍정의 여왕이란 별명이 썩 마음에 든다. 물론 돈도 많은 여왕이면 더 좋겠지만.
영아나의 책 라디오 59번째 책, 긍정의 말들이었습니다. 일단 책 표지가 정말 귀엽고 눈에 확 들어오죠. 그리고 저는 표지의 이 문구도 참 좋았어요. 삶이 레몬을 내밀면 나는 레모네이드를 만들겠어요. 이 문장은 책 속에도 등장하는데 철학자이자 작가인 엘버트 허버드의 말이더라고요. 귀엽고 상큼한 표지 디자인과 책 제목, 문구까지 긍정적인 생각을 필요로 하는 독자들의 눈에 잘 뜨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자가 다양한 책, 영화, 유명 인사의 명언 등 다양한 곳에서 발굴하고 수집한 좋은 문장들과 저자의 솔직한 이야기가 조화를 잘 이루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이 좋은 문장이 어떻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만들었는지 저자의 이야기를 통해 이해를 하게 되고 더불어 문장이 더 잘 와닿고 기억에 남게 되는 것 같습니다. 걱정과 아픔이 아예 하나도 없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러니 걱정이 없는, 아픔 없는 삶을 바라기보다는 지금의 걱정, 불안, 아픔을 잘 받아들이고 관점을 좀 달리해보는 노력을 조금씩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자도 긍정적인 사람이 되기까지 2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고 말하거든요. 당연히 하루아침에 100% 긍정적인 사람으로 변화될 수도 없고, 와, 난 이제 긍정적인 사람으로 변했어 라고 생각했다가도 하루아침에 그 생각이 무너지는 경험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씩 매일매일 노력을 하다 보면 그렇게 무너지는 일이 생기더라도 딛고 일어나는 회복력도 동시에 조금씩 커지지 않을까요? 지금 걱정이나 불안이 많다면, 혹은 좀 더 긍정적으로 살고 싶은데 방법을 잘 모르겠다면 이 책을 통해서 긍정의 길로 들어서는 작은 첫걸음을 떼실 수 있을 겁니다. 좀처럼 무더위가 물러나지 않아서 지치기 쉬운 요즘 읽어볼 만한 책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는 날에는 조금 더 시원한 여름의 막바지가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영아나였습니다.